실제로 없앨 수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자꾸만 없는 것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려고 하는 것이죠. 그게 부정이기 때문에. 그래서 내 자아에, 내 자아에 비자아를 세운다는 것은 뭐예요? 내 있는 것을 맞서서 자기 아닌 것을, 자기를 그냥 없애고 자기 아닌 것을 밀어붙여버리는 거 아니겠어요? 비자라는 것은. 왠지 왜 그런 생각을 했는지 재밌어요. 약간. 항상 그런 자기 이탈, 자기 초월적인 운동을 이 세계는 해 나간다고 하는 것이 그 안에 자리 잡고 있는 것인데, 어, 하여튼, 예. 그래서 여러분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긍정, 부정이 아닌 긍정은 어떤 것인가? 바로 설정하고도 그래서 위치와 관련이 있다. 지금 여기에 있게끔 하는, 놓는 그런 있음으로 놓는 것에 대한 긍정인 것이다. 이것이. 그러면 그것을 없애면은 어떻게 해요? 이제 사라지는 것이죠. ens가 사라지는 것이죠. 그러니까 ens를 부정하게 되면은 어떻게 해요? ens는 더 이상 있지가 않아요. 근데 그렇게 긍정하도록 해주는 그것이 뭐냐? S라는 거예요. S가 그렇게 해주고 있다는 것이에요. <laughs> 자, 그 다음에 동일성의 원리. 동일성. 세계 이제 뭐죠? 존재의 현실이 가지고 있는 가장 커다란 특징이에요. 동일성의 원리는 뭐죠? 동일성의 원리가 뭐예요?
수학
예?
동일이다.
동일성. 예?
수학 같은.
어, 수학 같은데. 어, 여러분 이제 철학 안에서 동일성은 뭐예요? 얘기하세요. 자기 동일성이죠. 그 안에서 차이가 이루어지지 않는 것이잖아요. 그 안에서 차이가 이루어지지 않는 것이에요. 뭐 이건 뭘 의미해요? 존재한다고 하는 그 힘에 의해서는 어떻게 해요? 그 어떤 차이도 그 안에서 이루어지지가 않아요. 존재한다고 하는 그 있어서 ens, ens 안에서, ens 안에서 그 ens가 존재 현실력으로 있다고 하는 그 의미에 있어서는 다른 ens, 모든 ens는 항상 어떻게 해요? 동일한 것이에요. 다르지가 않은 것이에요. 여기 있는 것이나 여기 있는 것이나 여기 있는 것이나 다 어떻게 해요? 똑같은 거예요. 동일한 것이에요. 차이가 없는 것이에요.
어렵지 않죠? 그렇지만 우리는 차이를 발견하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이 에세로부터, 이 에세라고 하는 존재로부터 바, 발견할 수가 없어요. 딴 데서 발견해야죠. 왜냐하면 세계는 엄연하게 차이가, 차이가 있게 드러나오는데 에세, 에세로부터는 그 차이를 발견할 수가 없다는 것이에요. 에세로부터는. 있다고 하는 것으로부터는. 그래서 이 에세를 밀어붙이면, 에세 philosophy를 밀어붙이면은 우리는 이제 어떤 존재하는 생태 철학, 자연, 요즘 그런 것과도 연결시켜서 충분히 설명할 수가 있죠. 그런 것을 조금 이끌어가지고 우리나라에서 그런 작업을 한 사학자를 한두 명 들어봤어요. 왜냐하면 왜 그런가? 바로 이 동일성의 원리 때문에 그래요. 거기서는 차이가 드러나지 않기 때문에 그 에세를 강조하면 강조할수록 하나의 조화로운 것, 전체성을 줘야 돼. 근데 이제 생태 철학이 가지고 있는 것의 약점이 뭐죠? 개별성이 약화되는 것이죠. 동일성은 강화되는데 개별성이 약화되는. 그러면 인간이나 저기 있는 개미나 똑같다는 건가? 그래서 생태가 중요하고 우리가 동일성의 원리를 계속 강조하면 그건 그렇지가 않죠. 그 다음에 나하고 내 옆에 있는 여기 두 사람은 똑같다는 건가? 그렇지가 않아요. 굉장히 고유한 존재들이에요. 생태 철학이 가지고 있는 약점 중에 하나가 그거예요. 그래서 생태 철학은 자연이 좋다 그런 철학이 아니에요. 생태 철학은요. 조화, 동일성 안에서 조화를 이루는 것이.